학교 가는 길. 얼른 일어나야지. 더 자고 싶었지만 기지개를 쭉 펴고 나서 벌떡 일어났어요. 양치질과 세수를 하고 머리를 빗고 옷을 갈아입고 아침밥을 맛있게 먹었어요. 알림장을 펴고 준비물을 챙겼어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아빠한테 인사를 하고 현관문을 나섰어요. 정원의 개나리꽃을 보며 인사했어요. 학교 갔다 올게. 너무 아쉬웠지만 꽃길을 따라 걸어갔어요. 앞집 할머니와 강아지 만두가 보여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얼른 가야지. 학교 늦겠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만두야, 갔다 올게. 큰 길로 나가 차들이 쌩쌩 달리는 네거리에 닿았어요. 녹색 어머니 당번인 현주 엄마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아줌마. 파란 신호등이 켜지자 아줌마가 웃으며 호루라기를 불었어요. 앞을 잘 보고 장난도 안 치고 얼른 횡단보도를 건넜어요. 교문에 나와 계신 학교 보안관 아저씨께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정글짐 옆을 지나 운동장을 가로질러서 학교 안으로 들어가요. 교실에 들어서며 친구들에게 인사해요. 얘들아, 안녕?